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에 나의 힘으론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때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세상에서 어디로 갈지 몰라 머뭇거리고 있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지금도 우리들을 실패와 절망으로 넘어뜨리려 하네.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듯 믿음의 눈을 들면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사기 오 장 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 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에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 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시스라가 물을 구하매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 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자놀이를 꿰뚫었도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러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 엎드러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려져 죽었도다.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창살을 통하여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 오는가? 그의 병거들의 걸음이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하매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어찌 노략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옷을 노략하였으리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옷이리로다. 곧 양쪽에 수놓은 채색옷이리니 노략한 자의 목에 꾸미리로다 하였느니라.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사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보통 신학적으로 이야기를 할 때 세상에서 일어나는 역사는 크게 두 가지의 역사로 구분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 중에 하나를 우리는 일반 역사, 그래서 그것을 일반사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그 또, 또 다른 한쪽을 구속의 역사, 자, 다시 말해서 구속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구속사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일반 역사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의 의미를 채워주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구속사, 뭔가 구속된다 이런 느낌이 아니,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 여기서 구속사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만드시, 만들어 가시는 역사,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역사인 이 구속사가 이 모든 일반 역사라는 이 형태 안에, 이 모양 안에 내용을 채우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형태는, 모양은 일반의 역사의 모양을 띠고 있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면면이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가장 대표적으로 일어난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지요. 예수님 때의 십자가가, 십자가라고 이야기하는 것, 이 십자가의 형틀에 죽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그때 당시에 유대 지역 전체 속에서는 뭔가 특별히 나쁜 일을 저지르고 이런 것들을 넘어서서 반역자가 죽는 곳이 바로 이 십자가라는 곳이었습니다. 주전 백 년 전, 백여 년 전, 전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이 십자가형이 굉장히 유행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그러한 과정 속에서 이 십자가형을 당하는 사람은 이 유대라는 나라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배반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바로 십자가형을 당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게 하기 위해서 이 바리새인들이, 그때 당시에 유대의 지도자들이 예수님에게 씌웠던 죄목이 무엇이었나 하면 유대인의 왕이라는 죄목이었지 않습니까? 유대인의 왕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곧 이, 이 예수라는 사람이 그때 당시에 자기들을 이끌어가던 로마라는 그 나라의 그 나라를 대항하고 배반하기 위해서 일어난 사람이다. 그러므로 이 사람은 결국 그 나라 전체로 바라보면 반역죄로 다스릴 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십자가형을 당하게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형을 당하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바라볼 때는 일반의 역사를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그리고 그때 그 골고다라는 곳, 갈보리라는 곳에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라는 이 일반의 역사는 그 일반의 역사가 가지고 있는 껍데기로만 하나님 앞에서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는 이 형태의 안에 내용을 채우고 있는 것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 모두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다라는 이 하나님의 구속 역사의 의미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이천여 년 전에 그 이스라엘이라는 지방에서 죽었던 한 사람이, 예수라는 한 사람이 우리의 구주가 될 수 있는 바로 그러한 자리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지요. 이런 것들이 바로 일반 역사와 구속 역사의 차이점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라는 것은 굉장히 큰 일이니까 하나님의 구속 역사는 굉장히 큰 일에서만 나타나나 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구속 역사는 이렇게 큰 일들에서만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개인적인 역사, 우리의 삶의 일상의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이 과정들, 이 형태들의 그 내용들을 채워가시는 구속의 역사로 채워주신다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의 삶은 우리의 그냥 살아가는 일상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 같지만 그 일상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 안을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구속 역사로 가득 차 있다라고 생각을 해도 큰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오늘의 말씀에서 이 드보라는 드보라 노래의 후반부거든요. 드보라는 지금 노래를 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나 하면 자기와 바락과 야엘 이 세 사람이, 제가 세 사사라고 생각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세 명이 한 명의 사사가 되어서 힘, 힘써서 이 가나안과의 전쟁에서 승리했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승리한 그 전쟁, 그 전쟁은 사실은 시스라와 싸운 것이고 가나안 왕의 야빈과 싸운 것이었거든요. 그런데 드보라는 오늘의 말씀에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나 하면 우리가 가나안 왕 야빈과 싸운 것이 아니라 사실은 악한 영들과 싸운 것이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영들과 싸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오늘의 말씀의 앞부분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나 하면 오늘 말씀의 이십 절의 말씀에서 그렇게 말하지요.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들이 시스라와 싸운 그것은 그냥 일반의 역사일 뿐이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의 의도가 들어와 있었다. 그리고 이 전쟁은 사람과 사람과의 전쟁이 아니라 영적인 전쟁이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드보라라는 사람은 자기가 전쟁에서 승리한 것의 공을 자기 자신에게 돌리지 않는 겁니다. 자기나 야엘이나 바락에게 돌리지 않는 거지요. 어제 말씀에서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찬양받으실 것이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요? 이것이 영적인 전쟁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일반의 역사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들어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의 역사 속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면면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싸워가는 이 세상의 싸움은 절대로 사람과의 싸움이 아닙니다. 제가 몇 주 전에 주일날 설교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정말로 우리의 대적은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의 대적은 그 내가 지금 싸우고 있는 나와, 나와 지금 대치하고 있는 그 사람이 아닙니다. 정말로 이 세상의 문화를 붙들고 이 세상을 이렇게 붙들고 가는 이 세상의 주관자인 바로 사탄 마귀와의 싸움이 되는 거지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그 사람이 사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사탄은 그 사람이 사탄이 되는 것이 아니라 마귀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관계를 맺게 만드는 그 사탄의 능력, 그 사탄의 영역, 그것이 바로 우리가 싸워야 하는 대상이 된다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의 마음을 힘들게 만들고 서로 서로를 불쾌하게 만들고 서로를 바라보면 어렵게 만드는 이러한 관계들을 맺게 만드는 그 관계 자체, 그것이 사탄이 지금 마귀가 지금 역사하고 있는 장소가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우리도 이 드보라가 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의 일상에서 나타나는 일들이 영적인 전쟁임을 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영적인 전쟁이면 누가 이길 수 없는 일인가요? 저와 여러분의 힘으로는 이길 수 없는 이야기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이 영적인 전쟁을 알 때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나와 지금 관계가 힘들어진 사람, 나의 대적인 것처럼 여겨지는 사람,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됩니다. 왜요? 이것은 그 사람과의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전쟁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는 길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과정 속에 나의 일상이라는 일반의 역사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면면이 흐르고 있다는 것을 알 때 우리는 우리들의 삶 속에서 정말 사람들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왜요? 미운 건 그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역사하는 사탄 마귀가 우리의 대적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우리가 행하는, 우리가 그리고 당하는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좀 기억하십시다. 주님의 구속의 역사가 있음을 좀 기억하십시다. 전쟁이 있을 때에 누군가와의 전쟁이 있고 내 삶에 또는 이 세상의 문화와 싸워나가는 그러한 전쟁들이 내 삶에 일어나는 그 순간에 우리 살아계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주님의 구속의 역사를 그 안에 베풀어 주실 것을 기억하고 기대하며 걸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좀 힘들지만 이 모든 힘든 과정 속을 내가 승리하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다. 내가 내 힘으로 이겨내야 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승리를 담보하시고 이미 걸어가고 계신다라는 것을 좀 기억하며 걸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내가 싸우는 삶이 영적인 전쟁임을 기억하고, 그리고 내가 싸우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싸우 나와 함께 지금 대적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정말로 역사하는 그 사탄과의 싸움임을, 마귀와의 싸움임을 알고 우리가 기도함으로 걸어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십시다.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을 때에 우리는 참으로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단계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의 삶은 이러한 영적인 전쟁의 삶입니다. 사람과 사람이 싸우는 것이다 생각하면 절대 용, 용서할 수 없지요. 이해할 수 없지요. 용납할 수 없지요. 하지만 이 모든 것 속에서 우리는 영적인 전쟁을 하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우리들의 삶 속에 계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안에서 나를 변화시킬 하나님을, 그 안에서 우리의 관계를 더욱더 아름답게 변화시킬 우리 주님을 그때에서야 기대할 수 있게 되지요. 이렇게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일 속에서 정말 내가 물질과 물질, 사람과 사람 이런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임을 기억하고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기도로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삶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이러한 삶으로 살아갈 때 주님께서는 오늘의 마지막에서, 마지막 절에서 이야기하시는 것처럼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라는 이 기도가, 이 드보라의 기도와 기도가 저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온전히 베풀어질 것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들의 삶에 주시는 모든 일들은 구속의 역사가 그 의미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일상의 역사 속에 가득 채워져 있음을 기억하고, 그래서 내가 살아가는 삶, 내가 닥치는 삶의 모든 과정 속에 주님께서 그, 그곳에 함께 하심으로 상황이 변하거나 내가 변해서 정말 지금 나를 어렵게 만드는 그 모든 것들이 나의 삶의 변화로 채워질 것을 기대하고, 정말 우리 주님께서 우리들의 삶 속에 힘있게 일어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 해가 힘있게 비춤같이 우리들의 삶이 이 모든 것들을 넘어서서 내 주님의 구속의 역사 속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됨을 좀 기억하고 걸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의 삶 속에서 정말 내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이해하고 용납하고 사랑하는 자리로 걸어가 보십시다.
그 사람에게 나의 화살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관계 속에 있는 그 사탄의 역사에 우리의 화살을 돌려서 우리가 정말로 우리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주님의 사람이 되어 가시기를. 그래서 우리의 삶에 있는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고 주님이 우리의 모든 관계 속에 주님의 역사로 채워주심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오늘도 좀 용서해보고 용납해보고 사랑해보고 기도해보며 살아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 나를 어렵게 만드는 사람들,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바라보고 있노라면 왜 이런 사람들이 나에게 있을까? 저 인간이 이렇게 생각을 하기가 얼마나 쉬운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러한 일들이 나에게 다가올 때마다 이것이 영적 전쟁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그래서 정말로 영적인 전쟁 속에서 우리가 승리하는 것은 우리 주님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음을 기억하고 우리가 기도함으로 이 모든 과정들을 이겨나가서 내가 변하거나 환경이 변하고 상황이 변하는 것을 통해 우리가 상대를 더욱더 깊이 이해하고 더욱더 깊이 기도하고 그를 위해서 더욱더 깊이 사랑하는 자리로 들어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